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넥스입니다. 자, 오랜만에 저희가 이제 유튜브를 찍죠. 자, 오늘은 또 특별한 게스트를 소개했습니다. 아, 지난번에 못 찍어서 죄송합니다. 아무튼 게스트를 소개했습니다. 레드마인님? 아니에요. 타이거님? 아니에요. 바로 똥똥이님! 땡땡이님! 자, 인사드리죠.
안녕하세요. 저희 닉네임은 공개하지 않을 거고요. 안녕하세요.
자, 아무튼 오늘은 라이더를 한번 해볼 겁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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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좀 조용히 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라이더를 한번 해볼 겁니다.
안녕하세요.
자, 라이더 한번 해볼 겁니다. 오랜만에 조용히 하시라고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저의 네클라스 네클라스? 네? 아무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하!
돌아서 따라하지 마시고요.
네.
다이아 먹죠. 아.
아깝네요. 근데 저희가 차가 진짜 많고요. 자, 저 닉네임 소개하지 않는다님 차 좀 바꿔주시죠. 여러 시청자분들님을 위해서.
네. 저의
아니, 차 좀 바꿔주시라고요.
닉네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닉네임입니다. <coughs> 뻥이고요.
사실은 똥똥님이에요.
뻥이에요. 똥똥님 아니에요. 그냥 내가 재미로 한 거요.
아, 두 개.
재미로 하는 거요. 다이아 먹어야 돼. 아니, 다이아 먹으려고 올라왔거든요.
아니, 저처럼 해야죠. 봐봐요. 자, 저의 실력을 뽐내겠습니다. 야, 짠! 한 바퀴 돌아주고 갑니다.
그 전까지의 똥똥이는 내가
짜자자자. 오! 와! 아! 13. 망했다. 제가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느리니까 빠른 걸로 한번 가죠. 갑니다. 뾰. 야, 오케이. 야, 야, 짠, 마하, 자, 이렇게 천천히 가서 네 개를 다 오케이. 자, 용용이님 사실은 갓선형님입니다. 똥똥님도 아니고 갓선형님이 돌아오셨습니다. 사실은 게스트가 갓선형님인데 제가 뻥을 한번 재미로 한번 뻥을 친 것뿐입니다. 사실 게스트님 갓선형님이에요.
전에 저희가 마크에서 똥똑이라고 지었는데요. 똥똑이가 너무 이상해 보여가지고 바꿨습니다. 똥똑이 너무 이상해요. 무슨 똥을 처먹 아니.
지금
<laughs>
<laughs> 핸드폰이 바로
뭐야?
지금 핸드폰이 갓선형님으로 넘어갔었고요.
잠깐요.
자, 아무튼 과연 뭐가 나올? 예! 터졌다! 터졌. 자, 한번 저희 오늘 한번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 렉! 잠깐만요.